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한 사람의 주주로서 지금 우리 차트 영상만 보면은요, 우리 어떤 자리입니까? 6월 달에 올라갔다 떨어지고 정말로 어렵게 7월 달에 바닥 잡아서 올려놨더니 어떻게 됐어요? 전고점 돌파를 못한 상태로 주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차트만 보면 무슨 차트죠? 쌍봉 차트 아닙니까? 만약에 지금 자리 이대로 주가가 계속 떨어져 버린다면 뭐가 되는 겁니까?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상태로 쌍봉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그냥 하락 추세로 그대로 떨어져 버릴 자리죠. 지금 자리 차트만 놓고 보면은 안 좋은 자리 맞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지금 우리 주가가 떨어지는 게 애초에 이 차트가 지금 왜 떨어지고 있어요? 이유가 뭡니까? 우리 주가가 왜 반등했어요? 수주 받아가지고 실적 나쁘지 않았고 수주도 많이 받아내고 앞으로 여러분들 미국에서 우리가 받아내게 될 수주가 얼마나 많습니까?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베트남 정상회담을 계기로 하반기에 나오게 될 수주가 한가득이고 당장 대한민국에서도 해저 풍력과 해저 케이블로 이어지는 서해안 에너지 사업 이제 시작인데 앞으로 더 잘될 기업인데 지금 주가 떨어지는 이유가 뭡니까? 증시 때문이잖아요. 여러분도 이미 우리가 언제도 겪어봤습니까? 당장 2주 전에요. 8월 첫째 날에도 겪어봤고요. 지난번 4월 달에도 겪어봤습니다. 아무리 우리 기업이 대단해도 아무리 추세가 잡혀 있어도 증시가 급락을 하면은요 떨어졌다 가는 거예요. 4월 달에도 증시 급락했었죠. 우리 4월 달에 대한민국 증시 2200까지 떨어졌어요. 코스피 증시가. 지난 8월 달에 8월 1일 날에 증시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지금 코스피 증시 많이 떨어지죠? 근데 8월 1일 지난번 8월달 8월 초에 비할 바는 아닙니다. 이때는 하루에 4% 빠졌습니다. 중요한 건 말입니다. 지금 우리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가 단순히 증시 때문이다. 그러면 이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다시 제자리 가는 거예요. 다시 뒤져내고 제자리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이거 대한전선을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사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지금 누구만 파는지 아세요? 겁먹은 사람들, 차트만 보고 매매하는 사람들, 단타하는 개인들만 팔고 나갑니다. 외국인, 기관, 금투 그 개인들 물량 싹 받아먹고 있습니다. 왜? 결국 기업과 모멘텀에 문제가 없는 주가는요 다시 제자리 찾아가는 겁니다. 증시 하락 멈추면은 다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올라갈 자리입니다. 다만 전 여러분들 그렇다고 뭐 기업이 좋으니까 그냥 들고 계세요. 결국 제자리 갑니다. 이 말 하려고 지금 영상 떠드는 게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그래서 얼마를 더 가는지, 구체적으로 언제 바닥을 잡고 얼마나 더 올라가는지 최대한 구체적으로 바닥과 고점을 잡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미 작년에도, 작년 12월 달에도, 지난 4월 달에도 공통적으로 뭐를 겪어봤습니까? 설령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증시가 안 좋더라도 누가 들어가면 우리 대한전선의 주가를 실질적으로 좌지우지하는 큰 손들이 있어요. 속된 말로 세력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이 노란색 화살표가 나오면 공통점 보이세요? 떨어지는 거 세력이 매집하면 주가 올라갑니다. 떨어지는 거 세력이 매집하면은요, 뭐 차트가 뭉개져도 코스피 증시가 박살이 나도 다시 올라가요. 우리가 지난 7월 달에도 겪어보셨죠? 아무리 주가가 박살이 나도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하면 다시 올라간다는 거. 그 지금 자리 무슨 자리예요? 세력이 바닥 잡고 올린 자리죠. 자, 그럼 여러분들 세력이 바닥을 잡으면은 반드시 뭐가 나와야 정상입니까? 세력이 들어간 자리가 있으면 나간 자리가 있어야죠. 매집한 자리가 있으면 팔고 나간 자리가 있어야죠. 그래서 뭡니까? 바닥과 고점이 완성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바닥과 고점을 잡을 수 있다? 대한전선의 작전 세력이 들어간 자리, 팔고 나간 자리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자리 뭐가 없어요? 세력이 매집을 했는데 팔고 나간 흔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자리 증시 때문에 잠깐 찍어 눌렸다고 고점이라 할 수 있습니까? 정작 큰 손들 세력들은 안 팔았습니다. 비록 우리 지금 자리도 힘들고 어렵지만은 우리가 8월 1일 날에 겪어봤던 이 하락에 비할 바는 아니거든요. 저는 여러분들께 2주 전에 지금 하는 얘기 똑같이 말씀드리면서 61선까지 내려갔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중심 잡고 다시 수익 볼 수 있는지, 절대로 겉으로 보이는 이 차트의 겉모습에 당장의 분위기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우리가 왜 세력을 따라가야 됩니까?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지난 8월 1일자 영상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지난 4월달에 했던 것처럼 세력들이랑 같이 바닥부터 잡읍시다. 결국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쌍바닥을 만들면서 다시 주가 올라가게 되니까, 그래서 다음 주에 세력이랑 같이 바닥 잡으면은 최저점 매수해가지고 올라가서 비싸게 잘 팔고 나가면 될 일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결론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미 세력이 7월 달에 바닥 잡아서 올려놓은 자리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이 시세 끝난다? 안 끝난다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증시 하락이 잦아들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수급 넣어가지고 다시 수급 넣어가지고 들어 올려 놓는 게 누구에게? 세력들이 다시 들어 올린다는 거예요. 시세 안 끝났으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겠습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진짜로 이번 8월 달에 다시 바닥 잡고 올라가는지, 지금 자리 쌍봉 패턴처럼 보이는데 그래도 정말로 세력이 안 팔고 나가면 정말로 다시 딛고 올라가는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눈으로 결과로 직접 확인해 주시길 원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어떻게 하자는 거죠? 세력들이랑 같이 용기 내서 지금 공포에 사세요. 항상 같은 역사가 반복이 됩니다. 증시 때문에 떨어지는 자리, 그 자리에서 들고 있으면 무조건 수익 봅니다. 왜? 세력들은 그렇게 팔고 나가는 겁먹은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작전하거든요. 지금 자리 오히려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그래서 매집을 해야 되는, 사야 될 자리라는 겁니다. 어디 가서 팔면 됩니까? 올라가서 세력들이랑 같이 파란색 매도 타점에서 파세요. 결국에 지금 자리도 다시 딛고 올라갑니다. 세력이 팔고 나감으로써 시세가 마무리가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나는 지금 자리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렵다, 나는 지표가 없어가지고 세력이 들어가는지 나가는지 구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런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 지난번 1월달에, 지난번 6월달 전고점에서 해드렸던 것처럼 이 타점 문자로 실시간 타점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나는 세력이랑 같이 용기 내서 끝까지 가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럼 위에 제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십시오. 저는 어디까지나 유튜브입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이번 8월달 시세도 온전하게 수익금 더 챙겨 가시기 원합니다. 여러분이 잘 돼야 제가 잘 돼요. 그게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계속 뭐를 말씀드리고 있습니까? 대한전선 기업 좋은 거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앞으로 우상향할 기업이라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가 문제입니까? 아무리 좋은 기업도 바닥과 고점이 있어요. 바닥과 고점이 있어요. 이 바닥과 고점을 잡을 줄 알아야 우리가 제대로 수익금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자리는 주가가 떨어지고 있을 뿐, 증시 때문에 찍어 눌렸을 뿐 고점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중심 잡아야죠. 올라갔다가 음봉 찍어 눌렸다고 다 고점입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중심 잡는 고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타점을 보내들어서라도 제가 직접 알려들어서라도 도와드릴 테니까요. 혹시나 제 영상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런 타점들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이미 구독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게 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무엇을 위해서? 지난번 6월달처럼 이번에도 제가 받고 팔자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좋은 기업 잘 투자한 겁니까? 좋은 기업, 근데 좋은 기업에 투자했다고 다 돈 버리지 않거든요. 뭐를 할 줄 알아야 됩니까? 고점을 잡을 줄 알아야 제대로 수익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고점이 안 나오니까, 아직 안 나왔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 뿐입니다. 결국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 자리에 온전하게 수익 보기 위해서는 누구를 따라가는 게 최선이라는 겁니까? 세력을 따라가는 게 최선이라는 거예요. 왜? 얘네들이 여러분들 어떻게 바닥과 고점을 정하는지 아세요? 지금부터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는지, 얘네들 수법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세력들의 타점에 대해서 보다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런 세력의 타점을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세력의 타점에 대한 이론과 기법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좀 더 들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여러분들께 아직 중요한 내용 한 가지 설명 안 드렸거든요. 그래서 당장 이번 주 안에 바닥을 다시 잡은 다음에 얼마나 더 갈 건지, 당장 이번 8월달 9월달에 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가 얼마짜리 시세가 이어지는지 세력의 목표가에 대해서 관점마저 잡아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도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죠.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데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하던 얘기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그냥 결론부터 바로 내드릴게요. 당장 이번 8월달 안에 얼마 더 간다? 23,000원 딱 더 보세요. 이번 8월달 안에, 즉 다시 말해서 이번 주 다음 주 2주 안에 여기서 50% 더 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죠? 우리 당장 다음 주에 뭐 예정돼 있다고요? 한미 정상회담 예정돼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지난번에 베트남 정상회담 하고 나서 바로 뭐 나오는지 기억나세요? 베트남 정상회담 끝나자마자 바로 호재 나왔던 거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한미 정상회담 가가지고 뭐 방위 분담금 얘기만 하겠습니까? 반도체 얘기만 하겠습니까? 당연히 뭔 얘기하겠어? 에너지 얘기하겠죠. 알래스카 얘기하겠죠. 결국에 여러분들 우리는 뭐에 영향 받습니까? 전선이요. 해저 케이블이 됐건 에너지 사업이 됐건 전선과 관련된 재료가 나오면은 그게 우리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멘텀이 됩니다. 한미 정상회담 가서 당연히 에너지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결국에 AI 얘기 나오고 전력망 얘기 나오고 그 얘기 나올 때마다 이게 다 우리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왜? 결국에 그게 다 전선으로 케이블로 이어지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이제 재료 나옵니다.
한미 정상회담 다음 주죠. 그래서 이번 8월달 안에 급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주가는 항상 한 발 먼저 움직이니까. 그러니 나중에 다 올라가서 잡지 마시고 지금 16,000원에 용기 내서 잡으십시오. 바닥에서 저랑 같이 용기 내서 잡읍시다. 오늘 못 잡으신 분들은 내일 아침에라도 잡을 수 있게 제가 타점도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 위에 제 연락처로 방아 010-4342-6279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십시오. 저랑 같이 용기 내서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팝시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팝시다. 자, 그래서 이번 8월달 23,000원까지는 올라갑니다. 여기서 9월까지 한 달 더 보시면은 3만원까지도 더 가주식입니다. 누구의 계획에 의해서? 작전 세력의 계획에 의해서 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대한전선 좋은 기업입니다. 정말로 우량한 기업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기업이 좋아서 실적만 가지고 우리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어요. 왜? 지금 보시면 알죠? 즉 기업이 안 좋아서 실적이 안 나와서 떨어지는 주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디까지나 증시의 외부 변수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심을 잡을 줄 알아야 돼요. 어디가 바닥이고 어디가 고점인지 우리가 알 수 있다면은 설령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중심 잡고 다시 수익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 이번 8월 달에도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정말로 다시 딛고 전고점 넘어가서 2만 원은 넘어가는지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확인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고 저랑 같이 수익금 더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어제 오늘 여러분들 정말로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번 주 안에 바닥 잡고 올라가니까 우리 조금만 더 견뎌봅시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올립니다.